예, 오늘 젊음의 거리, 자유의 거리는 경례 구호 하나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경찰 총리 김창룡 십오만, 십오만이 아니죠. 김창룡 현장 경찰 처치! 차렷! 존경하는 국민께 대하여 받들어! 쳐! 충! 버려! 이 현장 경찰들이 국민께 대하여 경찰총리 정세균이여 국민에게 예의를 갖추라고 제가 구호제창으로 오늘 젊음의 거리 현장 즐겁게 놀자 이겁니다. 항상 기뻐하자 이겁니다. 예, 법치국가 제대로 우리가 만들자 이겁니다. 이곳은 법이 없어요. 그래서 이곳을 먼저 선택했어요. 예, 점차 고쳐 나가도록 해보겠습니다. 여기서도 경찰 차량 조금 전에 영상에 올렸는데 여기는 수서경찰서 관할입니다. 그런데 강남경찰서 차량이 식당에서 나오더라고요.
예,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채널 고정. 예, 코로나 아무것도 아닙니다. 총리가 코로나 알아요? 뭘 알아요, 알기는. 저, 코로나가 뭡니까? 바이러스라는 것까지는 아시는 것 같은데, 바이러스. 저는 사랑하는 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메르스, 코로나 등 아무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에게 응원의 박수 하나 보내는 것은, 코로나가 짜증난다, 좀 두렵다 하시는 분은 저에게 주세요. 저에게 주라고요. 메르스 때는 밀가루를 여러 번 뒤집어 썼어요. 메르스 가루로 수제비를 좀 떠달라고 말이야. 이 코로나 때 초창기에 어떻게 한지 아세요? 그 자랑이 할 거 아니라서, 예, 코로나뿐만이 아니라 세상에 생활이 좀 짜증난다. 직장 생활도 개떡 같단 말이야. 이런 분들 저에게 다 날리세요. 어? 사장이 말이야, 이런 말이야, 저 어? 인간같지가 않다. 이런 분 저에게 날리세요. 법이라는 법은 지키지를 않는단 말이야. 이런 분 저에게 날려주세요. 또 하루 이틀 아니고 직장 내에서 항상 불법, 법을 안 지키는 사람들과 함께 한다는 게 얼마나 더럽습니까? 이게 대한민국입니까? 자기하고 똑같은 줄 안다 이거. 오천만 국민 중에 민형사 아무 관계없는 사람들 몇 명? 몇 명? 경찰총리 정세균 답해보세요. 몇 명? 이 대한민국 국민이, 권리 국민이 경찰 다스려야 한다 이겁니다, 여러분. 국가 사회관 신뢰도 이 점 이 꼴찌. 이 꼴찌들이 오천만 원을 잡으러 다니는 격이 아니냐 이겁니다, 여러분. 여기가 담배 피는 구역입니까? 예? 동국제약 퇴근하시는 여러분, 퇴근하면은 여기 와서 담배를 쭉 피면서 시비를 붙어요. 어? 오늘 저 뭐야 강남구청 보건소에서 나와서 일단 경고를 해달라고 했는데 오늘 아무 연락 없어요, 강남구청. 어? 허허허허 하면 여기가 담배 피는 거 꼬바리가 뭐 여기 널려 있어요. 어? 제가 여기서 어 시비 거는 거죠. 제가 여기서 어? 뭐 연설도 하고 한다고 강남구청 보건소 오늘 다섯 시, 아, 여섯 시 넘어서 나온다고 했죠. 어? 꼭 여기 나와서 시비를 붙더라고요. 어?
아니, 담배 오래 하면 뭐하냐고 여기서 이렇게 하고.
이, 왜 시비를 붙는 거예요? 이, 저기, 어? 일 인 시위, 만약에 시위로 하자. 일 인 시위는 그럼 뭐 저 누구 옆에 가서 귓속말로 하라는 거예요? 어? 학교 어디 나왔어? 어느 동네 건다려?
읽었어요.
이거 무서워서 말이야. 예? 일단 퇴근하면 왜 자기 사무실에서 담배를 피던지 말던지 하지. 여기 하루 둘, 넷, 다섯 명이 마스크 벗고, 지금은 물론 계도기간입니다만은 왜 여기 가서 마스크를 벗고 도로에서 사람들 다니는데, 어? 이게 옆에 있어도 담배 피는 사람 있으면 안 되잖아요. 응? 이가 누가 사장이 시켰나? 왜 그러는 거야, 왜? 이 양반들의 무서워서 도망가겠냐? 응? 참 별, 별 희한한 거다 봅니다, 정말. 어?
이 양반들은 경찰청장을 좋아하는, 경찰청, 청장이죠. 청장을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국민들에게 한번 호, 호소해 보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김창룡 경찰청장에 대해서 경례 한번 합시다. 여러분, 이런 양반들은 법은 무섭지 않다. 이래. 김창룡 경찰 순경이 무섭다 이게. 찍, 직접 직접 가리는 양반들. 에? 어디가 마찬가지. 순경이 무섭지 국민은 안 무서워. 그래서 김창룡 경찰 십오만에게 경찰이 무서운 국민들 차려! 김창룡과 십오만 경찰에 대하여 받들어! 총! 패사! 쉬어! 어떻게 해서 경찰이 무섭게 됐나요? 경찰 사귀고 싶죠? 경찰 아시는, 요 뒤에 경찰분도 간부 아시는 분 있으시죠? 어떻게 하냐고요? 점쟁이 백 명을 들여놔도 나 못 따라옵니다. 누가 누구를 희롱합니까? 누가 누구를 무엇으로 대적하냐? 대적이 아니라 그냥 안 놔둔다 이게. 뭐로? 법으로? 윤리로? 도덕으로? 경찰로? 주먹으로? 무엇으로? 아무것도 이 대책이 없는. 여기에 오면 경비들이, 건물 경비들이 싸우자고 계속 따라붙어요. 어? 나는 끝까지 이 거리를 법과 원칙의 거리로 만들어 놓겠다 이겁니다, 여러분. 예, 애국 시민 여러분, 법과 원칙이 살아있는 대한민국 만들어 봅시다.
예, 다시 또 바로 취재할 곳이 있어서 잠시 멈추겠습니다. 채널 고정!